뚠뚠토이. 음, 오늘은 이 과자 종합 선물 세트로 재미있는 장난을 쳐볼까? 아! 좋은 방법이 생각났다! 역시 난 천재라니까! 냐옹! 과자로 뷔페를 만들어서 과자를 잔뜩 먹이는 거야. 그럼 난 돈을 벌 테고 아이들은 밥도 안 먹게 되고 키도 안 크겠지? 아이들의 건강은 나빠질 수밖에. <laughs>
어? 깜냥아 안녕?
안녕. 너희들도 뷔페에 왔구나.
뷔페가 뭔데?
여러 가지 음식을 무한리필로 마음껏 먹는 곳이지.
우와, 진짜?
깜냥이네 뷔페는 해물찜부터 없는 게 없다고.
그럼 너무 비쌀 것 같은데.
걱정 마. 내가 특별히 만 원에 해줄게. 와, 진짜? 우리 배고픈데 먹고 가자. 만 원이면 너무 싸잖아.
근데 왠지 좀 수상한데.
속고만 살았어? 싫음 말라고.
그래 팽아, 배고픈데 그냥 먹자.
음, 그럴까?
그래, 빨리빨리 들어가자.
우와, 음식이 엄청 많네.
어떻게 이용하면 되는 거야, 깜냥아? 일단 접시를 들라고.
이게 접시라고? 뻥튀기잖아.
자연을 생각하는 친환경 접시라고. 접시를 집었으면 젓가락도 하나씩. 아니, 이건 빼빼로잖아.
이것도 친환경인가? 깜냥이 똑똑하다.
<clears throat> 아무튼 이제 원하는 음식을 담아 먹으면 된다고. 그럼 난 이만.
자, 그럼 음식을 담아볼까? 여기부터. 에? 젤리곰이잖아.
뭐야, 저게 곰탕이라고?
뭐지? 그럼 이 영양만점 보리밥은? 헉, 곰팽아, 이건 조리퐁이야.
뭐라고? 설마 다른 음식도? 이게 무슨 양념게장이야?
뭐가 문제인데? 우와, 맛있겠다.
야, 용식아, 그게 아니고 우리 속은 거라고.
영식이는 이것도 좋은데.
에휴, 그래 용식아. 일단 배고프니까 이거라도 먹자.
잘 먹겠습니다. 냠냠냠냠. 과자는 역시 맛있어. 히히히.
그래, 너라도 잘 먹으니까 다행이다.
근데 이거 우리 삼만 원어치는 먹어야 본전인데.
걱정 마. 영식이한테 맡기라고. 슉슉슉슉슉.
그 많은 거 다 담아온 거야?
아주 탈탈 털어왔네.
걱정 말라고. 영식이는 티라나니까. 쾅. 냠냠냠냠냠. 꼭 다 먹었다.
뭐야, 우리 것까지 다 먹었네.
그러네. 접시랑 젓가락까지 몽땅.
어? 과자가 다 어디 갔지?
내가 다 먹었지. <laughs>
뭐라고? 이 많은 걸 다? 에휴, 용식이 때문에 돈 벌기는 틀렸어. 그래도 저렇게나 먹었으니 밥은 안 먹겠지? 바보 녀석. 밥 안 먹고 과자만 먹으면 건강이 나빠진다고. <laughs> 얘들아, 우리 이만 가자.
그래, 우리 밥 먹으러 가자.
엥? 과자를 이렇게 먹고 또 밥 먹으러 간다고?
응, 밥을 먹어야지 키도 쑥쑥 크고 건강해지지.
Oh my God! 오늘도 용식이 때문에 내 계획이 실패하다니. 다음엔 꼭 복수할 테다. 야옹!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뚠뚠토이.